조건에만 해당되면 무조건 면책을 해줘야 돼. 그런데 불이익은 있죠. 금지명령 안 나올 수 있고요.
재량면책은 무엇인가요?
재량면책은 판사의 재량, 판사가 면책을 시켜줄 수도 있고 면책을 안 시켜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. 면책은 원래 기속행위, 기속이라는 건 반드시 해줘야 되는 거야. 조건에만 해당되면 무조건 면책을 해줘야 돼. 그런데 법조문에 면책은 조건이 되면 무조건 해줘야 된다. 그러나 요러요러요러한 경우에는 면책이 안 된다. 그러니까 그런 경우 빼고는 다 무조건 면책을 해줘야 돼. 반대로 요러요러한 경우는 면책이 안 되는 거죠. 면책이 안 되는 경우에도 판사 재량으로 면책을 시켜줄 수 있다. 이런 얘기예요. 예를 들어 면책 불허가 사유가 한 6개 정도 돼요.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하지 않으면 무조건 면책을 시켜줘야 돼. 이런 거 기속, 무조건 해야 되는 기속행위라, 기속행위. 그런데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정상 참작을 해가지고 면책을 시켜줄 수 있어. 이런 면책을 재량 면책이라고 하는 거예요. 판사가 재량으로 면책을 시켜주는 거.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하지만 판사의 재량으로 면책을 시켜준다. 그래서 재량 면책이라고 하는 겁니다.
재신청 세 번째인데 개시 결정이 나올까요?
당연히 나옵니다. 개시결정은 이게 재량행위가 아니에요. 요건만 되면 해줘야 되는 거야. 뭐 금지명령 이런 거 재량사항, 추가 생계비 재량사항. 하지만 개시결정은 이거는 요건 되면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건 법원에 개입할 여지가 없어요. 개시결정은. 그래서 요건만 되면, 자격만 되면 재신청 세 번째라 하더라도 개시결정은 나옵니다.
면책받은 지 5년은 지났는데 불이익 없나요?
불이익은 있죠. 금지명령 안 나올 수 있고요. 그러니까는 개인회생을 한번 성공해서 면책까지 다 받았어. 두 번 이용하는 거죠. 두 번 이용하시는 분들은 금지명령 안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. 추가 생계비 인정 안 해줄 수 크죠. 추가 생계비. 그러니까 법원이 재량이 들어가는데 뭐냐? 금지명령 이거 재량으로 할 수 있는 거고, 추가 생계비 재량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런 법원의 재량으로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불이익을 줄 수 있는 거예요. 네.